반갑습니다. 후르비 양금세입니다. 오늘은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우리 구체적인 맥점도 다 짚어드렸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여기서는 바로 매수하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장기 입평선이탈에다 올라오는 이 자리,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니까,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수하면 된다라고 영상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었고, 또 텔레그램에서도 실시간으로 다 체크해서, 해, 체크해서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 현재에서, 현재 구간에서는 매도적인 측면, 매수적인 측면, 모두 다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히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황금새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24시간 또 운영이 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렸던 각종 정보라든지 자료 이런 것들도 챙겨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적극적으로 좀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죠 저희 유튜브 채널 좀 키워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이것만 좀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모든 정보는 다 무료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시고 황금색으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바운서 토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거든요. 24시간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고황금새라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24시간 실시간으로 분석 진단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 코인은 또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위주로 해드리는 그런 채널이에요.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라든지 뉴스 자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계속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 어떤 누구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도 계속 드리고 있죠. 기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이 기준대로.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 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추천해 드린 그 자리에서 바로 매수하면 되겠지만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해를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계속 매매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전자책이라든지 교육 자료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갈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 종목 추천 위주로 해 드리니까 이거 위주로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고 일단 저희들하고 여러분들하고 아직까지 이제 실뢰가 없는 상태니까 추천해 드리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거부터 먼저 점검을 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뢰를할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시간을 두고 한번 살펴보시는 게 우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에 대해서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 드려야 되겠죠. 이게 다 무료로 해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충분하게 이름들의 증명 해드릴 수 있고, 여지껏 그래갖고, 또 앞으로도 그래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살펴보시면서 신뢰가 된다면, 그때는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은 반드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황금세라고 한번 문자 보내주십시오. 지금도 다양한 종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자, 바운스 터콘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처음으로 분석을 한번 해드렸었거든요 이때는 이제 바로 매수하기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좀 올라가더라도 눌러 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공략하는 게좀 좋다고 그랬죠. 아니, 아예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좀 흘러내렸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분석을 해드때 만약에 이어서 더 내려가지 않고, 어, 장기이 평선 다시 위로 올라온다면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하락 추세는 이제 돌파하는 지점, 그 장기 평선도 이탈했다 올라가는 그런 지점이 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자리 잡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어떤 경우도 우리에게 적지 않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많은 굉장히 좋은 구간 이었죠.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맥점에서 공략을 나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종목 추천해 드릴 때마다 어떤 기준으로 추천해 드리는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같이 이제 공부하고 학습해 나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어떻게 대응을 해드렸었습니까? 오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오후 2평선 이탈했잖아요. 그때는 또 어떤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이 저점이 형성이 됐죠. 그래서 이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보란 듯이 어제도 이제 급등이 나왔고, 오늘 살짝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5, 2평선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12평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될것 같아요. 12평선 기준으로 대응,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계속 끌고 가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충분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철저하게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야 됩니다. 분봉을 보면서 짧게 먹고 나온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1시간 봉이라든지 15분 봉을 보면서 체크해 나가면서 공략을 해 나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단타 맥 점이 나왔을 때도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 같은 경우 따라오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서만 좀더 집중해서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위주로, 좀, 서윙이라든지 중장기, 그런 종목 위주로 좀 하시고, 단타 같은 경우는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운스 토크는, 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바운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황금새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또 함께 하시면 되고 추천 코인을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개 되시는 분들은 방운소 토큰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추천 코인을 좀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적극적으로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바로 구독이죠. 제 유튜브 채널 계속 키워가야 되니까 이 구독만 좀 협조를 해주시면 돼. 구독해 주시면 모든 정보는 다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겁니다. 이미 좋은 결과를 다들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있을거예요잘따라오시기 마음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금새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로 보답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로 강력한 세력지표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을 잡아내는 지표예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다 바라는 게 1000%, 2000% 그렇게 수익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을 놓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지표니까 잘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고점 영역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 언저리에서 우리가 살펴보는 거고, 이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선인데, 세력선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세력선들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제는 이 세력선들 터치만 했죠. 그죠 터치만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상승 어, 돌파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비트 토렌토거든요. 얼마 정도 상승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고점 대비 했을 때는 2,300% 이상, 또좀더 높이 있죠. 보면은 한 3,000%까지 이제 급등을 했죠. 그 가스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앞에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한몇 프로 정도 상승했을까요? 한600% 상승했죠. 이건 그전에도 한번 상승이 나왔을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전고점하고 다 돌파를 같이 했죠. 그러면 이 영역이니까 대략적으로 한1000% 정도 상승이 나옵니다. 칠리저 한 볼게요. 칠리저도 이제 상장하고 나서 좀 있다가 이 전고점들 다 돌파를 하면서 이세례손도다 돌파를 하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죠. 요거 같은 경우 이그후역까지 보면 한 3,900%, 근 4,000%까지 상승이 나왔죠. 이건 IQ입니다. I.Q.도 마찬가지입니다. I.Q.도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이게 한200% 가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이제 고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다 돌파를 해야 더큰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여기서는 이 영역에서는 몇 퍼로입니까? 한1,700% 정도 되죠. 그럼 소토맥스 한번 볼게요. 소토맥스도 이 구글에서 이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보면은 한 대략적으로 한3,500% 정도 되죠. 전고쯤하고 같이 돌파해야 됩니다. 물론 좀더 상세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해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따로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같이 이제 돌파를 하니까 급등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한1600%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비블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한번 볼게요. 스트라이크도, 스트라이크도 보니까 여기서 이제 돌파하니까 이거 이제 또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죠. 한1500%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버스 한번 볼게요. 오버스. 오버스도 여기 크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100% 정도 나왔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와서, 고점 대비했을 때한1,600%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디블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디블록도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 보면은, 고점 대비 돌파를 하자마자, 고점 대비했을 때는 5,000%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단기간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저, 리플이라든지 시바이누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도지코인 한번 볼까요? 도지코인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죠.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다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100%까지 상승이죠. 그전에도 보면은 여기서 급등, 돌파를 하니까 한 100%. 여기서는몇 나왔습니까? 여기는 한 25%. 이제 돌파하자마자 바로 이제 급등 코인이, 급등이 나오죠. 그죠? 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 세력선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죠. 21%나 상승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런 구간에서 먼저 매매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 전에 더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상승이 나왔죠. 다 돌파를 하니까. 여기서는 한 50%. 또이 구간에서는 한 대략적으로 한 46%. 그렇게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는, 급등 직전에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건 시바이누거든요. 시바이누는 한 고점 대회에서 다 250%, 60%. 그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더 상승하려면 이 세력을 좀더 돌파를 해야 되겠죠. 여기 지금 현재로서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예요. 또 상세하게 어떻게 우리가 또 다뤄야 될지 또 다른 것도 좀 같이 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뭐 이제 저 차트 흐름이라든지 봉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거좀 봐야 되니까 그것까지 조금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지표에 이 지표에 의해서 맵점이 와 있는 맵점에 와 있는 그런 코인을 세 개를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세개 중에서 하나는 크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하나는 뭐100% 200%, 0 하나는 뭐 100%, 하나는 본적 뭐 이렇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죠. 그죠? 큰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한 종목이 급등이 나오면 그게 이제 큰 돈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해 가지고 손익비만 잘 맞춰 가면은 여러분들 자산 조금씩 조금씩 때로는 크게 늘려 갈수 있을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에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구독자에 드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 해주시고 지표라고 문자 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초대 지금 바로 이 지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용하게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